이천사 년 하반기 소지섭 신드롬을 불러일으킨 드라마 미안하다 사랑한다를 통해 최고의 연기력을 선보인 소지섭. 그가 말하는 미사의 비하인드 스토리. 드라마 초반 호주에서의 촬영, 위험에 처한 은채와 함께 도망을 가는 장면을 촬영 중인 지섭.
숨이 엄청 가쁜 상태예요. 많이 뛰어왔어요, 지금.
스태프의 말에 지섭은 바로 가쁜 숨을 내쉬어 보이며 장난을 친다. 사실은 뛰지 않아도 되는 짧은 거리지만 숨이 턱에 찬 듯 연기를 하며 열심히 뛰고 또 뛰는 두 사람. 촬영이 꽤 오래 반복되자 지섭이 힘이 드는지 한마디 한다.
여기 체력이 안 좋아.
지섭은 이 드라마에서 히피 스타일의 파격적인 변신으로 화제를 모으기도 했는데,
저도 놀라고 주위 사람 다 놀라고. 젊은 층을 좀 좋아하는 편이었고 좀 나이 드신 분들은 그냥 이런 식으로 쳐다보시더라고요. 그래서 걱정을 조금 했어요. 너무 오버 아니냐 부담을 다 했었는데 다행히도 좋게 봐주시더라고요.
드라마 중반에는 또 한 번의 깜짝 변신을 했다. 뒤로 넘긴 단정한 헤어스타일과 콧수염으로 변장을 하고 벤처사업가 행세를 하며 연애 애인인 민주를 유혹하는데, 촬영 도중 지섭이 몰입한 나머지 너무 힘을 쓴 탓에 서지영이 차에 머리를 치고 말았다. 헛소리와 함께 얼른 차문을 열고 지영에게 괜찮냐고 물어보는 지섭. 꽤 많이 아픈 듯 지영이 웃으면서도 괴로운 표정이다. 그런데 머리뿐만 아니라 지섭에게 붙잡혔던 손까지 아파하는 지영. 지섭은 지영의 손에서 눈을 떼지 못하며 많이 미안해한다.
좀 제가 평소에 안 입는 스타일이라 굉장히 불편해요. 몸에 맞지 않는 옷을 입은 것 같아서. 그리고 양복 입고 뭐 땅바닥에 앉을 수는 없는 거잖아요.
지섭이 명장면으로 꼽은 장면 중 하나는 바로 노래방에서 애국가를 부르는 씬. 지섭의 노래에 팬들 역시 열광했는데 고국에 돌아온 입양아의 심경을 드러내기에 안성맞춤인 선곡이었다는 평가를 받았다.
원래 대본에는 애국가가 아니었고요. 그냥 팝송이었는데 작가분이랑 통화를 했어요. 우리 입장에서 팝송을 부를 거냐. 그러니까 대안을 찾다가 둘이 이제 합의를 본 게 애국가를 합의를 보게 됐어요. 그 상황에서 뭐 우리가 노래를 잘 부른다고 멋있는 것도 아니고 못 부른다고 멋있는 것도 아니고 그냥 감정에 맞춰서 그냥 했던 것 같아요.
드라마 속의 무혁은 사랑하는 여자를 위해서라면 자신의 목숨까지도 바치는 남자다. 현실에서 과연 존재할까 싶을 정도로 지독한 사랑을 하는 인물인데, 그렇다면 실제 소지섭은 사랑 앞에서 어떤 타입일까?
묵묵히 지켜보는 약간 해바라기 스타일이에요. 그러니까 오래 지켜보고 오래 얘기해보고 그래야 좀 정해지는 스타일이에요.
지금, 지금 하신 스타일의 연애 경험이 혹시 있으신지?
아, 그럼요.
음,
오래 지켜보다가 만났죠.
그 연애 기간도 오래 지켜본 만큼 꽤 길었을까요?
사 년? 사, 오 년?
숱한 화제를 모았던 미안하다 사랑한다에서의 열연으로 지섭은 지난 연말 시상식에서 사관왕에 오르며 그야말로 이천사 년을 화려하게 장식했는데, 이날 지섭은 굵고 짧은 수상소감으로 화제를 모으기도 했다.
특별히 짧게 하려고 해서 한 건 아니고요. 그냥 고맙습니다. 저한테 그 한마디가 다 복합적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워낙 이렇게 말 표현도 없고요. 뭐 누구한테 고맙다고 잘 표현도 못하고. 그 전에 시상식에서도 다 그렇게 짧게 했거든요.
새로운 스타일의 드라마로 평가받으며 흥행에도 성공한 이 작품을 통해 지섭은 연기파 배우로 인정을 받게 됐는데, 그렇다면 개인적으로 지섭에겐 어떤 의미를 남긴 작품일까?
도 있겠고, 연기면도 있겠고, 사람들 평도 있고, 자기 만족도 있고. 그러니까 복합적으로 조금 저한테 도움이 좀 많이 됐던 작품인 것 같아서, 물론 제가 찍었던 작품들은 저한테 다 소중하고요. 지금 이 자리를 있게 해줬으니까. 하지만 지금까지 작품 중에는 가장 소중한 것 같아요.